솜사탕. 뭐지? 저게 뭐지?
뭐지? 뭐 먹는 건데?
먹는 건데? 엿? 달고나. 아닌데? 어, 뭐지? 저거 뭐지?
나도 모르겠어.
패스. 패스. 큐브. 돼지. 삼겹살.
창피하면.
김밥.
어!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아, 멋있게 입었다.
레스토랑? 스테이크. 어.
아, 이거 뭐라고요? 아, 뭐야 저거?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이거 제일 난이도 높은 거다.
아니면
양꼬치. 햄버거.
오케이.
어.
케이크. 피자.
여기서 먹는 거구나.
다 먹어, 다 먹어.
치킨. 뭐야? 족발.
아니, 뭔가 차려입고 가야 된다고 생각해.
야, 첫 번째 거 뭐야?
어?
그거 뭐였어?
그게 스파게티 아니었어?
스파게티를 왜 이거 입어?
동물인데? 나무늘보? 거북이, 거북이.
우리는 동물이구만.
왕왕왕. 왕왕왕. 강아지.
예, nice, nice. Nice.
오리, 오리.
아, 근데 아까 이 모양, 이 모양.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나라고 하길래.
이게 뭐지? 고양이.
야, 나이스. 아.
뭔가 난이도가 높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공룡?
이게 진짜 어렵다.
원숭이.
야, 나이스. 아, 이거 좋다.
아, 음식이 어렵다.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왜?
어, <laughs> 이거 어렵다.
새.
뭔지 알겠어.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임산부야 뭐야?
저기? 하늘에? 페리칸?
패스.
아닌데?
아, 저기지?
남늘보? 아닌데?
너왜 나오는 거야?
어, 뭐지? 고릴라?
어.
공작.
패스.
말. 친구.
오.
딩동댕.
하늘. 별. 오케이, 오케이. 잘 맞추는데? 스님. 잘한다.
뭐지? 극혐.
아, 이거 어렵다.
마스크. 식중독? 아니. <laughs> 뭐지? 어. 발레리나? 이거
중간중간 몸개그 하는 게 제일 재밌어.
먹는 건데 발. 닭발.
오, 아.
싸움. 뭐? TV에서 느와르 영화? <laughs> 비슷해. 주인공. 액션 배우. 어, 스턴트맨? 아닌데. 뭐지?
뭐야 저게?
한 개도 모르겠어요.
아, 패스 패스.
깡패. <laughs> 건달.
오.
여기까지.
아,
아니, 영화배우, 영화배우.
영화 배우. 소주.
오, 예.
또 기억아. 하마, 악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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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상한 거야.
별똥별. 아, 또 이상해. 폭발. 우주. 화산. 폭발. 가로등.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진짜 얘 맞아요? 어. 음?
<laughs> 뭐야? 잔소리.
아, 패스 이거 진짜 못하겠어요.
어? 샌드위치.
오, nice, nice.
아, 이거 쉽다.
라면.
어, 예.
파인애플.
먹으면 이렇게 된다.
책가방.
아,
초등학생. 어린이집. 등산. 산악인.
어, 아, 어,
등산 맞나? 산.
어, 예.
꽃. 장미꽃.
오.
자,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오, 오.
네, 미션 성공.
아, 예.
또각또각 12시야. Oh 신데렐라. 또각또각 유리 구두 I'll be there for you.
되게 오랜만에 저희 팀끼리 이제 이렇게 게임도 하고 좀 서로 되게 호흡도 맞춰보고 <laughs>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는데 옛날 기분으로 되게 돌아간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게 좋은 기회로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네. 저도 진짜 오랜만에 이런 자리를 했는데 다시 해보고 싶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힘을 키워서 이겨보겠습니다.
아, 전 엉클소울 도와드리러 온 지선엽이라고 하는데요. 예, 도와드리러 왔다가 와사비만 먹고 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제 다들 저희 엉클소울 분들과 다들 즐겁게 하루 보낸 것 같아서 정말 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Just see the week about you. I think that's pretty clever, don't you, boy?